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오 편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아멘. 어제 우리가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생물에 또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데 손을 펴서 이렇게 직접 친히 관심을 가지시고 들어주시는데 우리가 그 소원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만족해 된다 그랬습니다. 만족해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실 때 <clears throat> 그것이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고 진짜 그곳에서 오는 참 평안, 그러니까 그 만족한다는 말이 배부르다 그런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배고픈 사람이 밥을 먹고 그것이 채워짐으로 인해서 이렇게 누리게 되는 평안, 그것이 이제 우리 가운데 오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모든 생물에 먹을 것을 주시고 이런 하는 그런 어떤 그 근원의 근원적인 심정, 어떤 심정으로 그 일을 하시나, 그런데 그 일을 의로, 은혜로 감당한다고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 또 은혜로우신 성품을 따라 주시는 열매가 뭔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먹을 것을 주시고 그런 우리의 원초적인 그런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다. 사랑의 열매다. 의의 열매다. 은혜의 열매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에게 뭘 주시는데 그것을 어거지로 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쁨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의롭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차디크라는 말인데 의로운, 공정한, 올바른 그런 뜻입니다. 또 은혜롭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하시드라는 말인데 친절한, 경건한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역사하실 때 그것을 부담스러워하거나, 야, 너 지난번에도 구하더니 이번에 또 그러니 너 어디 어쩔 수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이런, 이런 마음이 아니라 너무 어, 감사하게 또 그것을 너무나 아, 또 하나님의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앞에 모든 행위, 모든 일이라는 말을 다른 번역에서는 모든 길 또는 어, 하시는 모든 일의 방법 또는 그 일의 결과, 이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이유도, 그 일을 행하시는 그 이유도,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시는 그 열매들도 모두 다 의롭고 모두 다 은혜롭다, 그 말입니다. 행하시는 모든 일하는 방법, 목적, 또 그 일에 하나님의 의와 그분의 선하심이 가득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모든 일의 방향과 목적과 그 일이 하나님의 의와 은혜로 가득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통해 언제나 무엇을 느끼게 될까요? 무엇을 가지게 될까요? 기쁨과 즐거움의 열매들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시는 그 결과는 뭐냐면 기쁨과 즐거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말이에요. 뭘 통해서요? 그분의 역사를 통해서, 그분의 의로운 역사를 통해서, 그분의 은혜로운 그 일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기쁘고 즐거워하기를 원하셔요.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노래했어요. 오십육 장 육 절 칠 절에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지키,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이방인들이 드리는 그, 어, 제사를 통해서 또 그 이방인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기대하고 있는 게 뭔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풍성하고 만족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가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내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왜 이런 실패를 주십니까? 막 이렇게 따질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원하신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그렇게 낙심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본심이 아니니까. 그러면 뭐예요? 하나님, 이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그 기쁨을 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까?
그걸 빨리 주세요. 이렇게 담대하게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본심을 알고 그 본심을 기도할 수가 있는 거죠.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집에서 그렇게 기쁘고 즐거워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죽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따라 주시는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내가 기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당당하게 구할 수 있는 거죠. 또 고라자손의 시에 보면 팔십사 편 십 절부터 십이 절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랬어요. 고라자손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좋은 것을 아끼신다, 아끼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고라자손의 시에 그 좋은 것을 아끼지 않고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다른 곳에 있는 것보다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을 사는 것이 더 좋습니다. 아, 악인의 장막에 첫날을 사는 것보다 아버지 장막에 내가 있는 것이 나는 너무나 더 좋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진심으로 우리에게 또 정직하는 행하는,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고 주시는 분이에요. 어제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내 것으로 누리는 방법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라고 그랬죠. 다윗이 시편 삼십칠 편에 그렇게 노래했는데 오늘 이 고라자손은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데 어떻게 해요? 아끼지 않고 주신대요. 아끼지 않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본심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통해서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중심이라는 거죠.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렇게 기쁘게 살기를 내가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구나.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왜 이사야를 택하셨는지 그 이사야가 고백하고 있어요. 주 여호와여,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나를 보내사, 나를 보내셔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고 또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그러니까 억압받는 자들에게 어, 더 이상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에 대신해서 원수 갚아주겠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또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고 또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고난당하는 자에게 자유와 기쁨과 찬송의 옷을 주셔서 뭐하게 하려고요? 너희는 의의 나무 곧 하나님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드러낼 자다. 그들에게 새로운 소망인 거죠. 절망과 고통과 슬픔과 또 갇히고 포로된 그런 상황에 있는 자들, 이게 그럼 다 인생 끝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야, 하나님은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로 사용하시고 싶으셔. 그러니까 낙심하지 마. 거기서 빨리 일어나. 이런 은혜의 복음을 선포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이사야를 택하셨다고 이사야가 그렇게 선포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어, 복음을, 기쁨을 선포하려고 이사야를 부르신 거예요. 그럼 오늘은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요? 우리도 동일하게 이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거죠. 이 복음을 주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반대로 얘기하면요, 이 복음의 소식이 필요한 것은 어떤 곳이에요? 이미 다 잘 되고 이미 다 누리고 있는 그런 곳에 이 복음이 필요해요? 아니, 뭐가 복음이 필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선진국들 뭐 지금 뭐 지엠, 지엠피, 지디피 이런 게 일 년에 십만 불 이상 되는 나라들은요, 복음이 들어가질 않아요. 복음이 들어가질 않아요. 예수가 필요 없어요. 우리나라도 진짜 이 복음의 전성기 때가 지금처럼 뭐 오만 불, 육만 불 이런 시대가 아니라 정말로 어려운 시대잖아요. 보릿고개 시대. 그때 할머니, 어, 할아버지들, 그분들이, 그분들이 그 신앙의 전성기를 어, 누린 시기였어요. 삶은 어려운데 신앙은 든든해진 거죠. 반대로 삶의 질은 올라가는데 신앙은 떨어져 내려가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복음이 필요한 곳은 이 절망이 있는 곳, 슬픔이 있는 곳, 이런 갇힌 자에게, 이런 아무것도 모르는 자에게 진짜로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그 상황, 그 환경이 어떨까요? 그곳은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아예 모르거나 아예 부해가지고 선교사들이 들어가서 무시당하는 그런, 그런 곳이 바로 복음이 필요한 곳이에요. 지금 뭐 저희 그 로뎀의 식당을 열어가지고 그거 하고 있잖아요. 얼마 전에는 그 아래 한, 한 블럭인가 그 아래에 그 강도가 들었대요. 또 어제는 어, 들어보니까 이 엘바에 또 총기 사고가 있어가지고 아예 수업을 다 어, 중단을 했어요. 그 오늘 뭐 수업을 하냐 마냐 그러는데, 아, 이거 안 되겠다. 이번 주간은 그러면 좀 어, 쉬어야겠다. 그렇게 결정을 했어요. 야, 그래서 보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현장이요, 이게 만만한 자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아직도 아직도 하나님 없이 사는 그런 불행한 인생이 사는 그 지역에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환경이 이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를 부르셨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부름의 현장은요, 이렇게 불모지 같은 거예요. 포로된 자들, 포로된 자들, 마음이 상한 자들, 갇힌 자들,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늘 피해의식을 가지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슬픔으로 가득한 사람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이사야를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그 복음의 자리는요, 그렇게 화려한 자리가 아니에요. 그렇게 만만한 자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철저하게 복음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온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정신으로 거기 들어가서 이게 살 수 있겠어요? 우리의 힘으로 그게 가능하겠어요? 안 되지요. 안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없이는 그곳에 들어가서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지? 그러니까 고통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야. 여기서 다시 소망으로 너희를 불러내, 불러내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야. 이게 그들에게 먹히겠냐고요. 그게 되겠냐고요. 어렵지요. 어렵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는 그 현장은, 복음의 삶을 감당하는 그 현장은 이렇게 척박한 땅이에요. 황량한 땅이에요. 아무리 복음을 들어가도, 복음이 들어가도, 복음의 씨를 뿌려도 열매 맺지 않는 황량한 땅이에요. 메마른 땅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심어도 안 되니까 포기해야 되겠다. 그래야 되나요? 아니요. 여전히 우리는 그곳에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어요. 아니, 그냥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대로 그냥 잘 받아들이고 이렇게 할 것 같으면 거의 뭐 복음이 필요해요. 그냥 복음을 아무리 전해도 그걸 튕겨내고 그거를 <laughs> 제대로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런 척박한 땅이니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내린 결정이, 저희도 이 건물 사, 어, 이렇게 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이었어요, 처음에는요. 그런데 그, 어, 우리가 이 복음을 지속적으로 전하기 위해서는 이게 어떤, 어, 베이스가 없이는 안 되겠다. 벌써 우리가, 어, 현지 교회를 세 번째 교회를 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남는 게 없는 거예요. 남는 게 없어요. 그동안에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 물론 있지만 계속 복음을, 복음이 전해지는 그 자리가 없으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내린 결론이, 아, 그러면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베이스 하나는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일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게 살기 원하시는 그 복음을 그 척박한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하는 거죠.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삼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이, 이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합니다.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이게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예레미야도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뭔지 아니? 너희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거야. 그 복이 구체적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떼를 얻고 그것으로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세상의 복과 같아요, 틀려요? 같아요. 같아요. 우리가 무언가 물질의 풍성한 그것을 누리게 될 때 기쁨을 누리잖아요. 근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 가운데 하나예요. 같아요. 우리는 늘 추상적이고 영적인 복만 하나님께서 누리라고 그러시나 아니에요. 이 땅에서 주는 그 이 땅의 복과도 똑같은 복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런데 그거 거기에 하나님은 더한 영적인 복을 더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때에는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고 흡족하게 하고 만족하게 하고 즐겁게 하겠대요. 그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을 선포하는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대상이 누구예요? 아직도 기쁘지 않은 사람들인 거예요. 아직도 풍족하지 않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풍족하게 해주실 거라 선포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선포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을 몰아내고 그곳에 기쁨을 채우시고 우리의 실패와 절망을 몰아내시고 그 소망으로 그곳에 소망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지금 조금 슬프고 고난 가운데 있고 실패하고 절망하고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그것을 다 덜어내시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가득하게 채우실 거예요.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도 보니까 소망의 하나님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로마 교회에 축복한 내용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소, 어, 소개해요? 소망의 하나님이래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어떻게 해요? 충만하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만큼 우리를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가끔 착각하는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께 헌금도 많이 하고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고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기쁨으로 가득하게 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관심이 그예요. 그래서 손을 펴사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모든 일에, 모든 일에, 모든 일의 방향과 모든 일의 목적과 그 모든 일의 결과를 통해서 우리에게 의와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쁘고 즐겁게 하기 원하시는 그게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절망 가운데 낙심하고 있을 때, 힘들고 어려워하고 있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그것은 하나님의 그 본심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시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 근심을 덜어내서 그 안에 기쁨과 즐거움을 채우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목적이라는, 그 하나님의 열매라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친히 하나님의 의와 그 은혜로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고, 여러분 혹시 기, 어, 질, 예, 절망하고 또 낙심하고 실패하고 상처난 일이 있다면 그곳에 하나님께서 기쁨과 즐거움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우리 행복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생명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을 온전히 사용하시되, 우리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행복한 복음을 전하는 그곳은 행복하지 않은 곳이에요. 기쁨이 없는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렇게 척박한 땅에 들어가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무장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먼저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마음껏 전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곧 로뎀교회를 어, 이제 구입하고 그 위에 이 층과 삼 층을 증축해서 그 지역에 변함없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베이스로 사용하려고 하는데 어, 재정을 또 채워주시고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정고시학교와 기술학교, 신학교를 위해서 대지를 구입하고 이 일도 이제 진행해야 되는데 어, 하나님의 선하신 때에 아름답게 시작할 수 있도록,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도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단체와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과 그 모든 일의 목적이 의와 은혜로 가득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로 말미암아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일들이 가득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그 방향과 목적, 그리고 그 열매가 하나님의 의와 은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은혜로 우리에게 일하셔서 그러면 그 결과는 무엇인가? 우리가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쁘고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의 열매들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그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 우리, 우리에게 진짜 이 땅의 복을 허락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복 이외에 더 놀라운 하늘의 복을 예비하시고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아, 누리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이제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 증거되게 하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아, 하지만 우리가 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위로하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역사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놀라운 통로로 사용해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안전하게 저희를 어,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을 함께 해주셔서 어, 선한 복음을 위해 또 의의 복음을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